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의 라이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부산의 하회시장입니다. 오늘 모처럼 구경 나왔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활짝 폈어요. 여러분, 시월달도 아닌데 국화가 만발했어요. 만발. 너무 예쁘죠? 오, 저는 오늘 너무 황홀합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 있다니. 저는 간만에 추석 지내고 오늘 하회시장에 아, 다육이를 좀 사볼까 싶어서 나와봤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다니 아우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여러분, 잘 보이, 잘 보이시죠? 잘 보이죠? 너무 예뻐요. 가정에서 국화 이거 한 포트씩만 갖다 놓고 키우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구경할 수 있어서 정말 저는 행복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